네, 이공이이 SEDEX 현장, 저는 지금 에스티아이 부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담당자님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담당자님 오늘 자, 자기소개하고 우리 에스티아이 소개도 잠깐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는 에스티아이 연구소장 이가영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저희 회사는 팔십구 년도에 이제 대구에서 설립한 이제 전기로 전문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전 세계 최초로 광섬유를 제조하는 모든 전공정을 만드는 제조회사로서 이제 광섬유를 제조하는 기반 기술을 가지고 예, 합성 쿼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합성 쿼츠를 가지고 나왔고요. 그 세덱스에서 합성 쿼츠와 그리고 그와 비슷하게 에스아이씨라고 해서, 어, 소재를 소개를 하고요. 또한 국내 최초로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성장 장치를 저희가 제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에스티아이가 가지고 있는 주력 제품이나 솔루션이 있다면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저희 연구진들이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어서 합성 쿼츠, 광섬유, 실리콘 carbide 같이 제 장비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제조 공정까지 같이 제어할 수 있는 토탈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저희는 장비로 에스아이씨 ingot을 저희 성장한 것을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장비뿐만 아니라 소재도 가능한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우리 에스티아이가 가지고 있는 향후 계획이라던가 특별한 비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방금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희 회사는 장비뿐만 아니라 제조 공정까지 같이 개발하고 있는 회사로서 연구 개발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저희 같은 회사가 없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저희 같은 회사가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희 에스티아이가 반도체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더욱더 알려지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 높이는 것이 저희의 비전이기도 합니다.
아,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스티아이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